어제 또 해외 축구 분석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승패 라인업 일단 세 경기지만 싹 다 잡아드렸죠. 어제 일단 밀란 조심하라, 밀란 조심하라 조금 말씀을 드렸었고, 볼로냐가 리그 내에서 홈 경기 일 패밖에 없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홈 경기 일 패가 하필이면 근데 또 헬라스 베로나였어. 그때 엄청 우리가 또 일단 볼로냐 좋게 봤다고 통수 한번 맞았던 기억이 있죠. 어, 헬라스 베로나한테 일 패를 당하고 어제는 또 일단 볼로냐가 또 일단 역배까지 만들면서 일단 이 대 일의 승리를 거둬갔던 모습들을 보여줬다. 자, 오늘 경기 한번 또 일단 또 분석년들 잘 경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발베이크와 시타르의 경기입니다. 어, 주간편을 넣고 해축편을 넣었다고요. 한꺼번에 다 가는데요. 한꺼번에 다 가는데 표를 한번 넘겨보시길 바래요. 표를 한번 살짝 넘겨보시면은 옆에 다 붙어 있어요. 사진이 세 장이 갑니다. 오늘 고배당 또 어, 구십다섯 배가 있습니다. 구십다섯 배. 아시겠죠? 구십다섯 배가 있다. 한번 또 표가 세 장이 다 가요. 한번 또 이렇게 넘겨보세요. 아시겠죠? 자, 일단 이제 발베이크와 시타르 시즌 첫 맞대결. 시즌 첫 맞대결 같은 경우는 시타르 홈에서 펼쳐졌어요. 시타르 홈에서 펼쳐졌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시타르가 역시 삼 대 이로 상대했던 펠레스코어로 재밌게 역시 조금 승리를 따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도로 일단 시타르가 올 시즌 생각보다 일단 경기력이 괜찮아요. 어, 일단 리그 내에서 어, 시타르가 약간 올 시즌 중위권까지 한번 도약을 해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일단 시타르가 예전같이 그냥 이제 조금 하위권에 찌그러져 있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 그리고 일단 시타르가 최근 일단 발베이크 상대로 삼 연승이야. 일단 물론 이제 뭐 작년 데이터 포함해서 삼 연승을 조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야, 시타르가 발베이크전에 강하구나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일단 이게 왜 발베이크가 정배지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실 텐데요. 어, 일단 요 경기만큼 일단 시타르가 조금 좋은 타이밍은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타르가 좀 좋은 타이밍이 아니라는 게 어, 일단 무엇보다 시타르가 올해 경기 주전 부상자들이 너무 많아요. 시라위스는 어떻게 보면 일단 부상 개, 이슈를 계속 조금 안고 있었다는 점은 뭐 일단 어쩔 수 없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라위스 있고 없고도 조금 차이가 나지만은 지금 주전 멤버 아홉 명이 빠져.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원래 선수층이 두터운 팀이 아니란 말이야. 일단 시타르가 기본 전력, 기본 전력으로 역시 올 시즌 잘 비볐던 내용들을 보여줬었는데 그 부분에서 오늘 결장은 상당히 또 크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 무엇보다 일단 이제 아이코, 어, 일단 뭐 라둘로치, 거기다 일단 역시 뭐 주전 골키퍼, 어, 브란더 오르스트 요런 자원들 전부 다 일단 부상으로 빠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일, 어, 아홉 명 결장 이 부분에서 일단 대안은 지금 없는 상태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 일단 시타르, 어, 일단 오늘 경기만큼은 부상자가 너무 늘어나 있다가 결론입니다. 그런 내용이고, 반면 일단 이제 발베이크 같은 경우는 바이드만 빼고는 일단 뭐 일부 주전들이 거의 다 또 합류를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업은 괜찮아요. 일단 또 예전에 또 제주에서 뛰었던 자와다가 또 일단 팀에 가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뭐 자와다가 일단 뭐 최근에 일단 네덜란드 리그에 잘 적응해가지고 상당히 일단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는 있습니다. 일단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조금 고만고만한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발베이크는 오늘 일 군 멤버 주전이야. 주전 멤버들이 나오는 경기고, 시타는 약간 일 점 오 군 이하 라인업이에요. 이렇게 조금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요 경기는 발베이크 정배가 그래도 납득은 됩니다. 아시겠죠? 시타르가 발베이크 전 원정에서도 승리를 거뒀고 역시 약간 삼 연승을 거뒀던 그런 퍼포먼스를 지난 시즌부터 보여줬지만은 일단 그 세 번의 맞대결 어, 중에서 올 시즌 이 네 번째 맞대결, 어떻게 보면 이 경기가 일단 전력상으로 오늘 라인업이 조금 붕괴 수준으로 일단 이번 원정에 조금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발베이크가 상대전에서는 취약했지만은 조금 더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 군 멤버 결장이 너무 많다가 결론이고요. 그 가운데 역시 약간 이 경기 발베이크 입장에서도 지금 현재 어, 리그 십칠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잔류권에서 일단 승점 차가 지금 칠 점 차가 벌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무승부를 거두면 안 돼. 이런 경기만큼은 발베이크 한번 잡고 가야 되는 거야. 시원하게 잡고 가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공세적인 운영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요 경기는 오버도 좋아요. 오버도 한번 공략 포인트로 노려보셔도 좋을 정도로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발베이크가 요 경기 못 잡으면 이제 강등이 되는 거지. 거의 막 강등권에서 또 허덕일 수밖에 없는 그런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일단 요 경기는 발베 사이드. 또 지금쯤 이제 약간 꼬물꼬물 요때쯤 되면 또 잔류 버프 요런 것들이 또 나오거든. 강등 버프 요런 것들 또 나올 시점이라 가지고 한번 발베이크 사이드나 핸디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요. 이 점 오버로 공략 포인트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경기는 시타르의 결장자가 너무 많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슈투트가르트와 일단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로 떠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경기는 이제 더비 게임이에요. 바바리안 더비. 바바리안 더비 게임으로 일단 역시 약간 이웃 지역, 이웃 지역이다 보니까 역시 일단 더비 게임의 성향이 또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슈투트가르트가 일단 또 역시 바이에른 뮌헨을 잘 괴롭혔던 팀입니다. 그죠? 어, 잘 괴롭혔고 일단 지라스, 실라시, 지라시, 실라스 요런 자원들이 또 버티고 있었을 때는 상당히 일단 경기력이 좋았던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는데, 올 시즌 약간 경기가 뜨뜨미지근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데미로비치가 일단 역시 아우크스부르크에서 영입이 돼가지고 어, 일단 데미로비치가 약간 안착한 모습들도 좀 보여줬던 경기도 좀 있긴 하지만은 최근 일단 데미로비치가 여덟 경기 동안 득점이 없어요. 어, 득점이 없다는 점에서 일단 역시 지라시의 어, 일단 그 공백을 조금 메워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조금, 어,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런데다가 일단 역시 약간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 케인이 복귀를 합니다. 지난 경기 때 어떻게 보면 프랑크푸르트전, 이 프랑크전에서 늘 약세를 조금 보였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 상대전의 열세를 극복을 해버렸지. 일단 마르무시가 떠났던 이 프랑크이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일단 고민을 조금 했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역시 그 경기 때도 케인이 결장을 했잖아. 케인 빠지고 나니까 역시 사 대 영으로 깔끔하게 또 대파를 해냈던 모습들을 보여줬던 내용이 조금 뭐 케인이 있고 없고가 중요하진 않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는 경기였죠. 자, 무엇보다 일단 요 경기 일단 이제 최근에 무시알라 폼 미쳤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뭐 케인의 합류도 케인의 합류지만은 무시알라가 지금 폼이 너무 좋아요. 그런 가운데다가 어, 기본적으로 일단 원정 선수도 칠 승 삼 무 일 패 이렇게 조금 기록해주고 있을 정도로 상당히 일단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요 경기는 바민사이드, 바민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또 기본적으로 두 팀 대 맞대결이 또 다득점이 되게 많거든. 어, 다득점이 많아가지고 일단 요 경기는 오버로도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점 오 기준점에 오버도 좋아 보이고요. 최근에 일단 무엇보다 바이에른 뮌헨은 케인의 합류보다도 무시알라가 물이 올랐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된다면은 일단 슈투트가르트는 최근에 약간 아, 공수 밸런스의 균형이 약간 깨졌다는 느낌들을 좀 받게 되죠. 어, 작년 같은 퍼포먼스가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점. 바민사이드, 핸디는 여러분들의 선택상 삼 점 오 기준점에 오버사이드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고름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피오렌티나와 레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경기는 일단 역시 피오렌티나가 시즌 첫 맞대결 레체 원정에서 일단 대승을 거뒀어요. 레체 원정에서 거의 그냥 이제 어, 이렇게 들고 흔들어 버렸어. 들고 일단 팀 자체를 흔들어 버렸을 정도로 일단 역시 어, 시즌 첫 맞대결 같은 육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 육 대 영 깔끔한 승리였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레체가 일단 분위기가 좀 안, 안 좋았죠. 수비 밸런스도 조금 깨져 있고 여러 가지 조금 내용적으로 좋지 못했다면은 어, 최근에 일단 레체가 다시 조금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난번에 일단 우디네세와의 또 홈 경기에서도 약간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잘 비볐어. 잘 비볐던 내용들을 보여줬고, 그 경기 전까지 이제 세 경기 무패 행진을 좀 달리면서 역시 분위기를 약간 회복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일단 역시 실점이 많이 줄었어요. 시즌 초반보다는 확실히 이제 실점이 조금 줄었는 게 약간 레체가 어떤 느낌이냐면 쇼난 같은 느낌이야. 아, 일본 축구의 쇼난 같이 시즌 초반에 일단 야 우리 한번 올 시즌 한번 만들어보자 공격적으로 나가다가 지금 안 되겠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제는 이제 공격적인 스탠스를 잘 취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내려앉아서 승점 일 점이라도 조금 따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좀비 축구 비슷하게 조금 흘러가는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실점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십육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강등권과의 격차가 지금 이제 사 점 차야. 사 점 차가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일단 레체는 지키는 축구를 지금 이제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승점 일 점이라도 노려야 된다. 이런 느낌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식이기 때문에 쇼난도 늘 그런 식으로 좀비 축구를 이끌어가거든요. 어, 일단 조기재 감독, 조기재 감독이 세팅을 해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는 언더도 괜찮다. 어, 일단 시즌 전반기 때는 육 대 영의 대패를 당했지만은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 경기는 이 점 오 기준점의 언더사이드, 언더사이드로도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겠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고, 어, 일단 피오렌티나도 역시 약간 캔도 부상을 당했고요. 구드문드슨도 약간 부상을 조금 당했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결장 이슈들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쉽지만은 근데 일단 경기 내에서 주도권만큼은 오늘 그래도 일단 피오렌티나가 그래도 들고 갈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근소하게 일단 피오 사이드, 근소하게 피오 사이드로 한번 또 접근 포인트를 한번 또 드려보는 경기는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을 역시 배제는 할 수는 없어요. 아시겠죠? 무승부 가능성도 조금 잔존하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캔 부상, 구드문드선, 콜파니, 아들리 부상 이런 부분에서 피오렌티나의 공격진의 부상자들이 조금 있긴 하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하셔서 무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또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 다만 이제 이 경기는 그래도 일단 저는 피오를 조금 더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다. 피오 사이드와 일단 이 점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 잡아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에이에스 모나코와 일단 랭스의 경기입니다. 자, 일단 이 경기가 모나코가 이렇게 저배당을 받을 입장이냐, 요걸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아, 일단 원래 또 모나코가 랭스전에 약해요. 랭스전에 약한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상대 전적을 고려했을 때는 일단 모나코는 일단 이 배당을 받을 수는 없어. 왜냐하면 또 일단 랭스가 모나코 원정에서 삼 연승이란 말이야. 유난히 또 일단 랭스가 모나코를 잘 괴롭히는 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연 또 모나코가 이 배당을 받을 그런 팀인가, 이런 생각들은 조금 들어요. 근데 일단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랭스의 결장자들이 너무 많아. 지금 현재 랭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조금 어, 이토주냐 이런 자원들이 또 일단 버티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지금 이제 다라미 부상, 뭐 시바테오 부상 계속해서 일단 이어졌던 부분이고, 일단 포파나 부상에다가 일단 뭐 일단 키, 키프레 부상부터 해가지고 수비진들의 결장부터 해서 일 군 멤버들이 일단 대거 결장을 합니다. 오늘 경기도 약간 역시 여덟 명의 결장자들을 조금 안고 있다는 점이고, 최근에 일단 이토주나도 아시다시피 지난 시즌부터 폼이 조금 떨어졌죠. 지난 시즌에 아시다시피 여러가지 여성 관련해서 조금 이제 어, 작년이죠, 작년. 어, 범죄에 약간 연루되면서 약간, 어, 문매를 조금 맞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 경기력도 조금 떨어져 있고, 나카무라도 어떻게 보면 올 시즌 여덟 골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경기력이 좋지 못하다. 지금 현재로 일단 랭스는 조금, 어, 작년 대비해서 순위가 좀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 이유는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 일단 상대 전적에서 조금 긍정적인 요소를 좀 보여주기는 조금 어려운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가운데 일단 모나코 어떻게 보면 새로 영입됐던 아시다시피 어, 비에레트가 무엇보다 일단 이제 뭐 조금 임팩트가 강합니다. 지금 이제 데뷔하자마자 뭐 일곱 골을 꼽아줬죠. 일월 달에 데뷔해서 벌써 일단 리그 일곱 골이야. 그럴 정도로 일단 역시 비에레트가 일단 주포로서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다 보니까 뭐 벤예르데가 팀을 이탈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역시 조금 분위기가 조금 괜찮다. 어, 일단 미나미노도 일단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라서 일단 역시 최근에 일단 모나코의 경기력이라면은 상대전에 취약했던 내용들을 오늘 경기는 극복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 경기 있잖아요.
핸디까지 한번 째볼지는 한번 고민이 됩니다. 저는 아시겠죠? 일단 상대전의 열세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마행까지 째기는 저는 약간 부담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일단 모나코가 좋아 보이긴 한데 어, 일단 요 경기는 약간 핸디까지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래도 일단 모나코가 승리는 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 그런 내용이고, 다만 이제 요 경기는 이제 삼 점 오 기준점에 언더도 좋습니다. 언더도 한번 공략 포인트로 두셔도 될 정도로 일단 또 양 팀들의 맞대결이 그다지 다득점이 없어요. 어, 다득점이 그다지 조금 많지는 않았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 일단 요 경기는 언더도 좋고 모나코 사이드로 보시되 핸디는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다. 이런 느낌들을 조금 받게 됩니다. 한번 또 선택을 잘 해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셰필드, 셰필드 웬즈데이와 썬더랜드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만큼 이제 썬더랜드도 아시다시피 뭐 일단 사 위 자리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승강, 어떻게 보면 일단 일 부 리그 승격까지도 조금 노려봐야 되는 입장인데요. 최근에 일단 리즈전의 패배는 조금 그렇지만은 역시 홈 경기 헐시티전에서 일 대 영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최근에 경기가 조금 원활하지 못한 패턴들을 조금, 어, 보여줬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는 있고요. 반면 또 일단 셰필드 웬즈데이도 최근에 일단 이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최근에 약간 수비 밸런스가 약간 깨져 있어. 어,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서 어, 일단 요 경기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어, 조금 고민이 돼요. 승패 라인업이. 왜냐면 두 팀 다 약간 이제, 어, 약간 하락세를 조금 달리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어, 일단 물론 이제 썬더랜드는 일단 조브 벨링엄, 일단 역시 뭐 나름의 또 뭐 조금 좋은 자원들이 조금 버티고 있습니다. 전력상의 우세는 약간 썬더랜드를 조금 보고 있는 입장인데요. 올 시즌 원정 성적이 일단 칠 승 오 무 오 패야. 생각보다 일단 사 위 팀 치고는 원정 퍼포먼스가 그렇게 좀 좋지 못했어. 홈에서는 일 패밖에 없거든. 홈에서는 일 패밖에 없는데 원정에서는 유달리 약간 경기력의 기복들이 다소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는 지금의 이 하락세를 조금 고려했을 때는 제가 승패는 약간 패스를 하셨으면 좋겠다. 결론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이 점 오버를 한번 공략 포인트로 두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 경기입니다. 양 팀들의 일단 시즌 첫 맞대결은 썬더랜드가 홈에서 사 대 영으로 일단 셰필드 웬즈데이를 대파를 했습니다. 대파를 했지만은 요 경기는 일단 한 번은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여요. 일단 썬더랜드도 원정 경기는 시즌 내내 약간 조금 뜨뜨미지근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고 승패는 패스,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만 믿고 가시다가는 조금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원정에서는 썬더랜드 신뢰를 조금 하기는 조금 어려웠다. 요게 결론입니다. 자, 일단 다음 경기 이제 바야돌리드와 라스팔마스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야돌리드, 라스팔마스. 자, 일단 강등권에 놓여져 있는 두 팀들이죠. 무엇보다 일단 여기 상대전만큼은 극복을 하고 잡아내야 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바야돌리드도 어떻게 보면 뭐 다른 팀들은 모르겠지만 라스팔마스만큼은 홈에서 반드시 잡아내야 되고, 일단 라스팔마스 입장에서도 바야돌리드는 좀 잡아내야 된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 어떻게 보면 일단 다음 일정이 바야돌리드는 또 발렌시아와의 또 경기가 있고요. 십팔 위 발렌시아. 라스팔마스를 일단 역시 베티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라스팔마스 입장에서는 이제 오늘 경기를 반드시 일단 역시 어떻게든 제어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바야돌리드가 최근에 육 연패를 달리고 있어요. 육 연패를 달리고 있고, 어, 일단 라스팔마스는 또 사 연패야. 사 연패 팀들인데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무엇보다 이 점 오버도 괜찮습니다. 이 점 오버. 일단 뭐 양 팀들이 어떻게 보면 승점 삼 점을 적극적으로 노리는 형태로 조금 플레이가 좀 이어질 거다. 이렇게 좀 보여줄 수 있는 경기고, 거의 일단 어, 시즌 첫 맞대결도 라스팔마스 홈에서 이 대 일로 라스팔마스가 승리를 했어. 그럴 정도로 일단 오늘 경기 이번 시즌만큼은 요 경기는 난타전의 성향을 조금 고려해 보셔도 좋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바야돌리드는 지금 현재 수비가 조금 무너졌어요. 수비 밸런스가 해서 어떻게 보면 중원에서 유리치 또 징계로 빠지고 케네지 빠지고 일단 주전 골키퍼 페이라 빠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약간 수비 밸런스의 기복으로 인해서 직전 빌바오 원정에서 칠 대 일의 대, 어, 대패를 당했죠. 물론 퇴장 이슈도 좀 있긴 했습니다만은 조금 내용적으로 일단 역시 대패, 어, 그런 내용들 최근에 실점이 너무 늘어났다는 점을 조금 고려해야 되고, 라스팔마스는 이제 실바가 복귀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긍정적인 요소들은 훨씬 더 있다. 이런 내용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최근의 경기는 라스팔마스가 훨씬 더 긍정적인 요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야돌리드는 득점이 잘 안 돼요. 시즌 내내 고민이 됐던 부분들이 득점력에서의 일단 모로나 이런 자원들 어떻게 보면 뭐 생각보다 일단 역시 예전에 라치오 때는 상당히 일단 분위기가 조금 좋아졌었는데 일단 역시 바야돌리드 와서는 전혀 적응을 못하고 있어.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일단 이 경기는 오히려 라스팔마스가 원정 일정이지만은 조금 더 긍정적인 요소들을 바라볼 수 있다는 점. 오버도 긍정적, 이 경기는 라스팔마스 사이드로도 긍정적입니다. 요런 경기들이 한번 또 요런 게 터져요. 사 점 팔오 배당 요런 게 또 터지기 때문에 한번 또 고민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 아시겠지? 요 경기는 라스팔마스 사이드 이 점 오 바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애스턴 빌라와 일단 이제 카디프 시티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잉글랜드 에프에이컵이에요. 일단 역시 잉글랜드도 아시다시피 리그컵이 있고 에프에이컵이 있고 일본도 아시다시피 또 르방컵이 있고 역시 약간 일왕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일단 역시 어, 리그컵보다는 역시 에프에이컵이 더 먹어줍니다. 참가팀도 더 많고요. 상금도 더 많아. 그러다 보니까 역시 에프에이컵에 대한 열망들은 다들 다 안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조금 전개가 되기 때문에 애스턴 빌라도 어떻게 보면 일단 적극적으로 일단 이 에프에이컵을 또 노리는 팀 중에 한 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십육 강전, 십육 강전 일정이 조금 밀렸어요. 애스턴 빌라의 일정 때문에 조금 밀려서 진행이 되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체급차가 납니다. 카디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단 역시 이 부 리그에서는 지금 십구 위를 달리고 있어요. 십구 위를 달리고 있고 지금 현재 뭐 경기력의 반등을 조금 끌어올리기에도 멤버 구성에서 조금 밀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면은, 애스턴 빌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단 뭐 어, 아시다시피 선수 영입을 또 일월 달에 또 아시, 래시포드나 또 아, 아센시오 이런 자원들까지 영입하면서 선수층을 로스터를 엄청 두텁게 만들어버렸지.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일단 이 선수층을 바탕으로 해서 일단 컵대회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일단 수월하게 노릴 수 있는 팀 중에 한 팀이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일단 최근에 경기력의 기복들은 조금 다소 나왔습니다. 그죠? 아직까지 합도 조금 맞지 못하고 직전에 이제 크펠 원정에서의 패배는 어, 무엇보다 일단 그 경기 한번 또 일단 상대전이 조금 주요했어요. 왜냐면 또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 수정궁 원정에서는 유달리 또 일단 애스턴 빌라가 고전을 했던 내용들이 있었다. 이렇게 조금 분석을 해드렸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사 대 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죠? 일단 이 경기만큼 일단 역시 일단 저는 약간 어, 카디프 입장에서는 에프에이컵도 에프에이컵인데 무엇보다 일단 리그 잔류가 지금 무엇보다 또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다음번에 어떻게 보면 또 번리와의 또 경기를 앞두고 있어요. 카디프가 홈 번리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는 일단 이 경기도 어떻게 보면 조금 어, 조금 끌고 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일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경기는 애스턴 빌라 사이드로 한번 또 적극적인 공략 포인트 한번 또 넣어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고, 굳이 삼 점 오 언오바를 어, 요런 느낌은 좀 들어요. 언오바를 굳이 건드릴 필요는 있을까? 요 경기는 애스턴 빌라 일 점 오 군이더라도 카디프를 조금 씹어먹을 전력 정도는 된다. 요런 느낌으로 한번 접근 포인트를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양팀들 맞대결이 되게 오랜만에 맞대결이에요. 예전에 또 이 부에서 맞대결을 또 펼쳤던 적이 있었는데 애스턴 빌라는 이제 어, 그때 당시에 전력은 아니지, 그지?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전개를 펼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늘 추천이 이제 백오십 개가 차면은 추천 표를 공개를 한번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추천이 이제 백이십팔 개가 차 있습니다. 여러분들 백이십팔 개로는 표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다는 점 백오십 개 채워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유튜브 구독자들은 역시 약간 실버 회원이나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가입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또 일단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또 일단 표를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자, 어제 해외 축구 승패 라인업 올킬이었죠. 일단 오늘 경기도 충분히 일단 자신 있는 경기들로 조금 주의할 경기들 조금 품어드렸다는 점. 일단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이월 마무리, 마무리 깔끔하게 한번 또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보여드렸던 올킬 패턴 오늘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일단 좋은 적중 달려봅시다. 가자!